개인회생 중에 급하게 이 돈이 필요해지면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물 한 모금이 간절한 사람처럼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뭐고 이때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날아오는 개인회생자 대출 가능 당일 입금이라는 문자는 오아시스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오아시스가 사실은 여러분을 영원히 헤어나올 수 없는 늪으로 끌고 가는 독이 든 성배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개인회생 변제금을 갚기도 벅찬데 연 이십 퍼센트가 넘는 고금리 대출을 덜컥 받았다가 결국 회생이 폐지되고 다시 신용불량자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분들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안전한 대출 경로를 모르신다면 여러분은 늑대를 피하려다 호랑이 굴로 제 발로 걸어 들어가는 꼴이 됩니다. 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 개인회생 중에도 법적으로 안전하게 보호받으면서 낮은 금리로 어, 급한 어, 불을 끌 수 있는 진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은 개인회생 신청 후에 대출 광고 문자를 하루에 몇, 몇 통이나 어, 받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요즘 불법 업체들이 얼마나 기승을 부리는지 함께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개인회생 중에 돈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두드려야 할 곳은 바로 신용회복위원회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신용회복위원회는 워크아웃만 하는 곳인 줄 아는데 이곳에는 개인회생 성실상환자를 위한 저금리 대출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국가가 운영하는 안전한 국립병원과 같아서 영리 목적보다는 여러분의 재기를 돕는 것이 목적입니다. 법원에서 인가 결정을 받고 십이 개월 이상 변제금을 미납 없이 성실하게 납부했다면 연 사 퍼센트 이내의 아주 낮은 금리로 생활 안정 자금을 빌릴 수 있습니다. 사채업자들이 부르는 살인적인 금리에 비하면 거의 거저나 다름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니 급전이 필요하면 대부업체 전화번호를 누르기 전에 무조건 신용회복위원회에 먼저 상담을 신청해야 합니다. 합니다. 두 번째로 알아봐야 할 곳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서민금융 상품인 그거다 햇살론 아이고 보입니다. 개인회생 성실상환자라면 어, 국민행복기금을 통해 보증을 서주고 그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어, 제도입니다. 그 신용회복위원회보다는 어, 금리가 조금 높지만 그래도 법정 최고금리를 꽉 채워서 받는 대부 업체보다는 어, 훨씬 안전하고 합리적입니다. 이것은 일금융권이라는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만약 인가 결정이 난 지 얼마 안 되었거나 어, 변제 어, 회차가 부족해서 정부 지원 상품을 이용할 수 없다면 그때는 정식으로 등록된 대부 중개업체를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곳은 정말 정글과 같습니다. 어, 수많은 사기꾼들이 먹잇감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금융감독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합니다. 절대로 먼저 전화가 오거나 문자로 접근하는 곳은 이용하지 마십시오. 내가 직접 찾아서 연락하는 곳이 그나마 안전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수수료를 먼저 요구하거나 통장 비밀번호를 달라고 하는 곳은 백 퍼센트 사기이니 뒤도 돌아보지 말고 끊어야 합니다. 개인회생은 빚을 없애는 과정이지 빚을 늘리는 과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듯이 당장 급하다고 아무 물이나 마시면 배탈이 나고 결국 탈수 증상으로 쓰러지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부 지원 제도를 최우선으로 활용하시고 고금리 사채의 유혹은 단호하게 뿌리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회생 완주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